안녕하세요. 김상훈의 도핑 114입니다. 도핑 금지 약물이라 하더라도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입증할 경우 별도의 사용 신청과 승인을 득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치료 목적 사용 면책이라는 제도로 금지 약물이지만 치료를 위해 합법적으로 사용 승인을 신청하는 제도이며 이와 관련된 내용은 별도의 영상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금지 약물의 사용 허가를 신청하는 제도인 TUE 치료 목적 사용 면책의 국내 사용 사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선수가 질병이나 갑작스런 질환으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경우 또는 선수에게 필요한 약물이 금지 약물인 경우 TUE를 제출하여 승인을 득한 후에 사용 가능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동화작용제, 성장 호르몬의 사례 소개에 앞서 TUE 승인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TUE 승인 기준은 사용하지 않으면 선수 건강이 악화되는지, 회복 이후에 경기력 향상 효과는 없는지, 금지 약물 이외에 대체 치료제는 없는지, 그리고 이전에 허가 없이 사용된 금지 약물로 인한 치료 목적은 아닌지 등을 한국도핑방지위원회 TUE위원회의 검토를 거쳐 승인 여부가 판가름나게 됩니다. 먼저 도핑 금지 약물을 이야기할 때 가장 흔하게 언급되는 동화작용제입니다. 동화작용제는 근육량 증가, 근력 향상을 목적으로 사용되는 성분으로 전 세계적으로 승인 사례가 전무하며 국내에서는 승인 신청 자체가 거의 없는 약물입니다. 다음은 S2에 해당하는 약물 중 성장 호르몬입니다. 주로 키 성장을 목적으로 성장클리닉 전문병원에서 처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 때문에 성장 호르몬 사용을 고민하는 어린 선수들을 종종 접하게 되는데 의사 처방이 있다 하더라도 치료 목적이 아닌 단순한 키성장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치료 목적으로 사용될 경우 심사 대상으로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혈청 IGF-1 수치, 성장 호르몬 자극검사 결과치와 같은 여러가지 의학적인 자료를 제출하여 관련 질환을 증빙할 수 있어야 심사가 가능합니다. 도핑으로부터 자유롭고 안전한 스포츠 환경 조성에 김상훈의 도핑 114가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